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구의 강 옆에 설치한 자그마한 주택을 시공한 자그마한 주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층이 열 평이고요. 이 층이 다섯 평 해서 열다섯 평이고요. 그리고 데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아담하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북쪽으로 산이 감싸서 이렇게 안고 있는 듯한 향이 아주 좋습니다. 정남향이고요. 그 다음에 주택이 이와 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담장을 예쁘게 이렇게 담장을 다 쳤습니다. 정문에 들어오는 담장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큰 강이 이렇게 흐릅니다. 멀리 동쪽에는 띄엄띄엄 주택이 보이고요. 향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참 조용합니다. 이쪽이 이렇게 돼 있고요. 혼자 사시는 분인데 열다섯 평 조용하게 살겠다고 작은 주택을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앞에 이렇게 한 단 높이로 이렇게 이상적으로 높였고요. 집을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벽체는 서머사이딩으로 이렇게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큰 창을 이와 같이 해서 자연을 최대한 많이 보게끔 했고요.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서면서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현관, 그 다음에 현관을 들어서서 이렇게 삼연동 중문을 설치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거실 겸 이렇게 크게 쓰게끔 되어 있고요. 정면에 보이는 데가 싱크대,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이 층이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고요. 좌측으로는 이렇게 이와 같이 세면기, 변, 변기, 그 다음에 샤워기, 그리고 거울 세트, 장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. 천장은 돔으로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창문을 하나 냈습니다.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좌측 공간에 붙박이장을 이렇게 벽체에다가 했고요. 오른쪽은 뒤쪽에 계단 밑에다가 보일러실을 뒤쪽으로 했고, 위쪽으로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을 냈고요. 여기다 창문을 하나 또 답답할까봐 하나를 더 냈습니다. 최대한 창을 많이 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창을 내고 거의 창이 이렇게 곳곳에 다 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천장은 누바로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. 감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층은 이분이 몸이 좀 불편한데요. 그래서 편백으로 해달라고 그래서 옹이 편, 편백을 벽체를 다 했습니다. 여기에 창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는데 보이니까 가린 것 같아요. 예, 이와 같이 뒤쪽으로 창을 세워서 세 개를 냈습니다. 굉장히 예쁩니다, 이게. 그리고 여기 이제 침실이 되고요. 야, 여기 위에서 강이 훤히 내리다 보이게끔 이렇게 큰 창을 하나를 냈습니다. 그리고 데크 쪽에도 이와 같이 창을 큰 걸 하나 또 했고요. 그러면 바깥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데크로 나와서 멀리서 자연을 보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. 데크도 이렇게 꼭 한 사람이 쓰는데 넉넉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집도 작지도 않고, 그리고 일 점 이 미터의 난간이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법적 기준입니다. 그래서 철난간을 일 점 이 미터, 아이들도 위험하니까 이렇게 만들었고요. 뒤로는 이렇게 산이 보이고 밭이 보이고, 그 우측에도 이렇게 밭이 보이고 멀리 강이 보이고 경치는 참 좋습니다. 열다섯 평 부담도 없이 작은 집인데요. 때에 따라서는 일가족이 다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즘은 뭐 그 식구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열다섯 평도 잘 쓰면, 예, 뭐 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세컨하우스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주변으로 이렇게 담장을 다 했고요. 자갈 한 자갈 한 두 차 갖다가 다 집 주변 다 깔았습니다. 이렇게 데크로 나오는 이 문을 통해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데크가 참 요긴하게 쓰는 것 같아요. 야유에서는 이렇게 바깥에가 보이고 컴퓨터가 있고 주무시는 짐이 살림이 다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뒤쪽으로는 창이 세 개, 데크 쪽으로 창이 하나, 그리고 나가는 문, 그리고 또 정면에 큰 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창이 많이 돼 있습니다. 다시 내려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옆에도 답답할까봐 여기도 창을 넣어달라 그랬어요. 여기도 창을 넣었습니다. 현관, 좌측에 화장실, 그리고 여기 공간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이렇게 했습니다. 작지만은 요소 요소의 공간을 활용을 잘 했습니다. 이렇게 태양광도 이렇게 꽂아 놨는데요. 밤에는 저 불빛이 작지만 그래도 효과가 있습니다. 잔돌로 이렇게 깔았고요. 뒤쪽 보일러실도 한번 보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이 적으니까 보일러 기름통을 이렇게 외부로 뺐습니다. 그래서 내부 공간을 최대한 조금이라도 더 활용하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 계단 밑인데 최대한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. 보일러실 이렇게. 그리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, 배수로를 아주 깨끗하게 잘 해놔서 비가 혹시라도 많이 오면 이렇게 잘 흐르게끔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화조 뚜껑이 되겠고요. 이제 집에서 나오는 맨홀을 혹시 막힐까봐 여기에다가 맨홀을 박스를 하나 넣었고요. 그리고 계량기 설치했고요. 그 다음에 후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하수를 여기서 파, 집 앞에 파나 있어서 이게 이제 데크 깔면서 데크 밑으로 넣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게.
멀리서 보니까 집이 아담합니다. 깔끔하고 깨끗하게 빠졌습니다. 혹시 자그마한 주택이 필요하시고 의문점 있으면 전화를 주시고 메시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